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백세인 군과 함께 영웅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백세인 군, 영웅이 어느 분이시죠?
안중근.
오, 참으로 존경하고 또 좋아하는 모양인데 왜 안중근 의사가 영웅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민족의 원수를 처단했고 독립운동에 앞서가서 운동한 거로 존경해요.
오, 독립운동에 앞장서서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셨던 분이다. 그래서 존경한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 안중근 의사를 알게 된 계기는 어떤 계기였어요? 어떻게 해서 안중근 의사를 알게 됐어요?
원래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영화관에서 영웅을 봤는데 그때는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봤는데 지금 11번 봤거든요.
영웅을 11번 봤다고 영화를요?
네, 네.
와, 신기록이네요. 10번 이상 봤다는 말 처음 듣는데 우리 백세인 군이 그 주인공이네요. 그러면 처음에 영화를 봤을 때 어떤 장면이 그렇게 남았어요, 인상에?
이거요, 이거. 이거. 조도선, 조도선.
조도선 그 동지죠?
네.
예, 동지와 함께 군사훈련하고 또 지금 도망치는 과정인가요?
이거 도망치는 건데? 네.
친구가 구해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적군을 사살하는 거예요.
안중근, 예, 예. 안중근 의사가 건물 사이로 도망갔을 때 친구가 도와주는 장면 같는데요.
네, 네.
맞나요? 예, 명사수였죠? 최고 명사수.
네, 네.
그러네요. 그 동료들 또한 만만치 않은 영웅들인데 그 동료들 이름을 좀 기억하고 있나요?
네.
예, 기억하는 동료들.
조도선, 우덕순, 유동하, 최재형, 유진율, 이 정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 안중근 의사도 훌륭하지만 같이 독립운동을 한 그렇게 이름도 있고 또 이름 없는 우리 많은 백성들도 있었죠.
네.
예, 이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게 됐어요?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쉬운 일은 아니고 우리가 지금 영화로 보니까 멋있다, 정말 영웅이다 하지만은 그 주인공들은 정말 피를 말리는 아주 목숨을 내건,
단지동맹도 하고.
그 단지동맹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줄래요? 어떤 내용이었죠?
단지동맹은 모두 12명이고 11명의 동지와 안중근이 왼손 약지를 잘라 독립을 맹세한 거예요.
와, 대단한 결의네요. 아, 그렇군요. 이 안중근 의사가 저격한 인물은 누구였죠?
이토 히로부미.
아, 그렇습니까? 이토 히로부미 하면 우리 민족으로서는 참으로 이 원수 중에 수장인데, 또 이토는 이토 나름대로 일본을 위해서
원수. 또 일본인들로는 이토가 영웅이겠죠.
그렇죠. 그 편에서는 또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토와 안중근은 적군과 아군의 대장과 대장의 어떤 싸움이 될 텐데, 안중근 의사가 이토를 암살하기 전에 독립운동을 했죠. 실제로 대한독립군을 이끌고 국내 진격작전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습니까?
신화산으로.
그래서 어떤 전공도 세웠나요? 안중근 의사가 이끈 독립군이 일본군을 실제로 격파했나요?
네, 격파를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때 기습을 했거든요. 기습을 두 번 했어요.
아, 기습할 때는 성공을 했죠.
네, 거기 가지고 포로를 원래는 죽이려고 했는데 석방을 해줬어요.
독립군이 이겼는데, 아, 살려서 보냈구만요.
그래가지고 그 석방해준 포로들이 일본군한테 그 안중근 부대의 위치를 알려줬어요.
아, 그랬구만요. 즉 전세가 역전된 상황이네요.
그래가지고 독립군들 엄청 많이 죽었어요.
거의 전멸하다시피 해서 대패의 결과를 가져왔네요.
그리고 거기 우덕순은 감옥에 갔거든요. 사형형을 받았는데 간신히 탈출했어요.
그래서 독립활동이 명맥 유지되고 드디어 안중근의 하얼빈 거사로 이어지네요.